정말 작정한 것 같잖아.
반대. 잘못했죠? 네. 고마워요. 이렇게.
엄마 아빠 딸 열심히 하고 있지? 팬사인회는 자고로 포토타임이 있어야 하지요. 그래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딱 10초를 드릴 거예요. 10초를 드리겠습니다. 슉슉슉슉슉. 준비 시작.
끝났다.
<laughs> 그죠? 좀 짧았죠? 이쪽 양쪽은 한 번씩 갈게요. 인간적으로.
아궁빵? 아궁빵이 있대요. 맞아요? 맞아요.
달대요. <laughs> 아, 이 유행하는 질문이 있어요. 팬사인회. 팬들이 다른 아이돌을 좋아하게 된다면 저랑 닮은 사람, 안 닮은 사람? 왜 좋아하죠? 다른 사람을? 용납할 수 없는 걸. 나랑 닮은 사람 좋아해도 싫고 안 닮은 사람 좋아해도 싫을 것 같은데. 그래도 이왕 좋아할 거면 안 닮은 사람 좋아해 주세요. 이왕이면 나만 좋아하면 좋고 그냥 그렇다고요. <laughs> 한번 잘 해보도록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화이팅!
또다시 빠질까봐 미소 짓게 만드는 마법. 맛있는 것을 만드는 것은 생각만 해도 재밌잖아요. 포근포근 달콤해 둥글둥글 부푸는 마음 맛있는 꿈을 그려봐요. 행복한 꿈빛 파티시에.